이건 뭐냐면 마음에 드는 니트의 길이에 맞게 길이를 대봅니다. 좀 이렇게 말려가지고 여기 끝에 딱 대고 아래 이렇게 해서 하면 딱 맞죠? 왜냐면 이거는 아이코드 마무리를 할 거라서 길이를 고무단 없이 쭉 떠줬습니다. 그럼 마무리! 밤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울긋불긋 울긋불긋 울룩불룩하게 튀어나온 거는 세 번마다 한 번씩 한 코씩 줄여서 이렇게 물결 무늬가 나오는 거고요. 처음으로 해봐서 되게 재밌었던 어떤 기법이었고, 앞, 앞으로 여기도 해야 되고, 이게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몇 시간 동안 이걸 한 것 같은데 또 보면 여기 좀 구멍이 나기도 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마무리하는 데라 가지고. 이제 팔을, 팔을 뜨고 실이 지금 세 볼인가 밖에 안 남아가지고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고고고 해보겠습니다. 아, 한번 걸어봤어요. 옷걸이에. 해보고 싶었거든요. 브이넥도 너무 심하게 안 빠진 것 같아서 좋은데 이게 아이코드로 하면 좀 두꺼워서 여기가 너무 두꺼워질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그 부분은 좀 이따가 나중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좀 얇은 실로 할 수 있지 않을까. 실을 다리게 하면 좀 이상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팔을 주우러 가볼까요?
The next day.
게리 올드만의 인생캐를 만든 영화죠. 레온과 톰 하디의 사이코.
음, 애매하네. 한쪽은 데님으로 연결하고 한쪽은 진저로 연결해서 조금 여기 사이즈에 맞게 맞췄어요. 그 손, 뜨는 손은 좀 큰 걸로 잡고 있어야 좀 불, 안 불편해서 왼쪽에다가 짧은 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쭉 사십 센티미터 정도 뜨고, 어, 아홉 단마다 이렇게 줄여주는 걸로 할 거예요. 지금 삼 단 떴어요. 가보자고. 이거는, 이 실은, 이 실은 그 거의 이 년 전에 샀거든요. <laughs> 이 년 전에 샀는데 지금 이십이 년인데 지금 <laughs> 아직도 완성을 못했어요. 그래서 연결한 거는 지금 <laughs> 이거 이만큼, 이만큼 떴어요. 이만큼. 아, 아무튼 우선 여기까지. 다음에는 꼭 완성하겠습니다. 안녕.